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작은 그러나 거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구는 매일 같은 듯 보이지만 사실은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속도는 단 1분 42초, 하루에 단 102초, 이 미세한 차이가 쌓여 우리가 사는 사계절을 만들어냅니다. 봄의 햇살, 여름의 열기, 가을의 빛, 겨울의 고요. 그 모든 것은 지구가 보내는 빛의 메시지에서 비롯된 것이죠. 1장. 지구는 완벽히 기울어진 행성이다. 서울에서 가장 낮이 짧은 날, 동지. 해는 오전 7시 43분에 떠서 오후 5시 18분에 집니다. 낮의 길이는 약 9시간 35분. 가장 낮이 긴 날, 하지. 해는 오전 5시 11분에 떠서 오후 7시 56분에 집니다. 낮의 길이는 14시간 45분. 두 날의 차이는 5시간 10분. 겨울의 낮보다 여름의 낮이 5시간 이상 길다는 뜻이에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약 23.5도의 기울기. 이 작은 각도가 계절을 만들고 지구를 생명이 살 수 있는 행성으로 만든 겁니다. 2장. 하루 1분 42초의 변화. 동지에서 하지까지는 약 182.5일. 이 기간 동안 낮의 길이는 5시간 10분 길어집니다. 이를 나누면 하루에 평균 1분 42초씩 낮이 늘어나기도 줄어들기도 하죠. 1분 42초, 이 작은 차이가 봄을 만들고 여름을 데려오며 가을을 물들이고 겨울을 불러옵니다. 지구는 매일 1분 42초씩 시간을 바꾸며 빛의 양을 조절하고 그에 맞춰 모든 생명은 리듬을 조정합니다. 3장. 기온으로 잇는 지구의 리듬. 서울의 평균 기온을 보면 1월은 영하 2.4도, 6월은 22.2도, 8월엔 25.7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낮이 가장 긴 건 6월. 하지만 가장 더운 달은 7, 8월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열의 관성 때문이에요. 지구는 거대한 열 저장고입니다. 태양의 에너지가 대지와 바다에 흡수되고 그 열이 서서히 축적된 뒤 몇 주가 지나서야 공기가 뜨거워지죠. 마치 오븐의 온도가 늦게 오르는 것처럼요. 즉, 계절의 더위와 추위는 지구가 빛을 기억하고 호흡하는 방식입니다. 4장. 자연의 시계 1분 42초. 하루 1분 42초의 변화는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에게 시간표를 제공합니다. 빛이 늘면 식물은 잎을 틔우고 동물은 번식을 준비하고 곰은 겨울잠에서 깨어납니다. 이걸 과학에서는 광주기성이라 부릅니다. 생물은 낮의 길이, 즉 빛의 시간으로 계절을 인식하죠.
인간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체시계, 서카디언 리듬 역시 빛의 변화에 맞춰 조절됩니다. 아침 햇살을 보면 멜라토닌이 줄고 밤이 되면 다시 분비되어 졸음을 유도하죠. 우리가 매일 느끼는 피로와 활력, 그건 모두 이 1분 42초의 우주적 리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5장, 지구와 인간, 같은 박동으로. 우리는 시계를 보고 하루를 살지만 지구는 태양의 각도로 시간을 기록합니다. 하루 1분 42초의 변화는 지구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빛의 언어입니다. 그 리듬에 맞춰 나무는 자라고 바다는 온도를 바꾸고 인간의 감정과 사고도 미묘하게 흔들립니다. 결국 우리는 지구와 같은 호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숨을 들이쉴 때 우리는 봄을 맞고 지구가 숨을 내쉴 때 우리는 겨울을 보냅니다. 6장 철학적 메시지. 지구는 하루도 같은 모습을 하지 않습니다. 매일 단 1분 42초씩 변화를 만듭니다. 그 작은 차이가 눈부신 계절의 변화를 이끌고 모든 생명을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단 1분의 노력, 1초의 깨달음이 쌓여 인생의 사계절을 만들어갑니다. 지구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꾼다. 라고. 오늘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당신의 내일을 위해 조금씩 시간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천문현상이 아니라 생명에게 건네는 약속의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